모든 기계의 원리는 비슷해. 따라와. 다른 게 움직이는 것처럼 소리 나는 부분과 소리 나지 않는 부분을 비교하면 문제를 찾을 수 있어. 자, 미 좀 눌러봐.
미,
그 다음에 밑으로 레, 도, 시, 라, 솔, 아.
레, 도, 시, 라, 솔.
건반을 누를 때마다 작은 구멍을 막고 있는 길고 얇은 판이 움직여 길을 만드네. 발을 페달에 놓고 굴리면 하나 둘 바람이 열린 길을 따라 흘러가. 파이프를 울려서 소리가 생기는 원리.
원리 안 알고 싶고 그래서 이게 되는 거냐고.
고쳐야 되는 거지.
어?
고치려면 내 가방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가방 어디다 놨더라. 여기 있었구나.
따라와. 모든 기계의 원리는 비슷해. 다른 게 움직이는 것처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살펴보면 모든 원리는 다 똑같아.
된다!
건반을 누를 때마다 작은 구멍을 막고 있는 길고 얇은 판이 움직여 길을 만드네. 발을 페달에 놓고 굴리면 하나 둘 바람이 열린 길을 따라 흘러가. 파이프를 울려서 소리가 생기는 원리. 자, 이제 쳐볼까?
해보자.
잠깐만. 요 끝에도 소리가 안 나는데?
어?